내가 또 올데이 프로젝트를 좋아하거든요.
동국 이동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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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존경합니다. 상대팀이지만.
아니요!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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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어, 한민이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진짜.
판타지스타의 이용우 씨가 되겠군.
저 라이언 호주입니다. 아, 야, 화이팅.
화이팅.
용우용 리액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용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용호주연 남매입니다.
네, 주연 남매입니다.
라고 해야지.
오늘 오랜만에 뭉쳐야 찬다 저희 시즌 사 이 라운드 마지막 일 위 결정전 저희 라이온하츠랑 판타지스타의 이동국 감독님하고 안정환 감독님 그 팀끼리 붙게 돼가지고 동생하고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빠가 오늘 꼭 봐야 된다고 아주 기대감을 심어주던데 도대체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한번 잘 봐보겠습니다.
네, 네, 같이 봐보시죠.
오, 저때 유니폼을 내가 입었구만.
음, 우리 이번에 유니폼이 바뀌었거든? 근데 여기서 그걸로 바뀐 거야 이제.
아,
저 우승컵을 한번 보고 싶은데 한 번도 못 보네.
일부러 숨겨두시는.
그러니까.
아, 신기님이 저 때부터 나오시는 거야?
음. 아, 이제 이번 경기부터 신기방기형 타잔이다.
신기방기용이?
그래서 타잔이 좀 되지 않나 요새.
아, 내가 또 올데이 프로젝트를 좋아하거든요.
바라가 이제 우리 전체 에이스 중에 한 명.
음. 음.
너네 이번에 유니폼 예쁘다.
그러니까 예쁜데?
좀 청량감이나 이런 색깔이 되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는 색깔 같은.
<laughs> 동국 이동국 이동국 이동국.
<laughs> 누구신데, 저분?
아, 선호 형이라고 우리나라 이제 내추럴 보디빌딩의 레전드.
아, 아,
음, 몸이 벌써부터 조금 이렇게 썩나 계시잖아.
아, 좋으시네. 어. 존경합니다.
솔직히 저희는 정, 정말 이제 몇이시죠? 네? 몇이세요? 뭐, 뭐라고요? 그리고 저는 매번 경기장에 나왔고 매번 훈련에 이제 나갔어요.
아, 저걸 했어?
아, 아으, 무릎도 아파.
음,
아으.
제가 피해를 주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음, 맛있긴 해.
뭐지, 저, 저 톤은.
키퍼입니다. 에이전트 H, 이장군, 한은성, 강현석, 그리고 김진짜, 히카리, 그리고 공격라인 남우현, 최종호, 엠제이, 최전방 공격수
야하!
사, 이, 삼, 일
어, 신기님은?
신경이 안 들어왔어 처음에.
아,
자, 이제 일 위 결정전 이 라운드.
전날 조금 유니폼이 우리가 헷갈렸어가지고 다음번부터는 판타지스타 유니폼이 조금 진해졌어.
음, 음, 음.
자, 일 대일.
오호.
오, 엠제이. 엠제이 골 넣고. 이제 저기 방금 공 잡은 은규는 라크로스 국가대표인데 진짜 잘해.
음.
정말 잘해, 정말. 오, 아, 하빈이 역시.
아하. 우, 우, 우. 우, 우, 우.
신경 엄청 뛰고 싶었을 것 같아.
음. 엥?
오우.
예, 강리한 선수였죠.
여기는 빡쳤어.
어? 이용호!
오.
가야지! 가야지!
아, 저, 아, 대훈이 진짜 너무 빨라.
손을 잡았는데, 로맨틱하게.
오, 와, 진짜.
야!
송하빈.
송하빈.
아, 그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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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얼굴로 박았네.
남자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롤롤롤롤.
아,
아하.
범석이 형 진짜. 어, 에이전트.
아.
존경합니다. 거기 괜찮은데? 군필인가요?
한때 살짝 꿈을 꿨다가 깼습니다.
아, 맞네, 맞네, 맞네. 장교로 가실 뻔했죠? 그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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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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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진짜 세, 범석이 형.
자, 이용호 따라갑니다만은 그대로 골라인 아웃 골킥입니다.
<laughs> 화가 제대로 올라왔는데.
진짜 세, 범석이 형. 아, 범석이 형이 세계 소방대회 일 위하고 그 강철부대라는 특전사 프로그램에서 어, 압박 좋아, 범석이.
누구신데? 아.
그렇지.
아하.
아, 가능성 good.
가즈왕. 아, 너무, 너무 저기 했다.
와.
아하.
아, 내가 저 범석이 형 쓰고 나면 저 두건이 뭐가 있는 것 같아.
저기 오빠 부적 같은 거라고.
어, 그러니까 안에 나 뭐 달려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너무 잘 막으시더라고.
와, 와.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깜짝 놀랐어.
다리가 깨끗해?
승훈이? 모르겠어. 승훈이가 한번 봐준 것 같아, 우리. 아무것도 못하고 범석이 형한테 시종일관 두드려 맞고. 범석이 형, 어.
헬스를 열심히 하시지 않으셨나요?
범석이 형한테는 안 될 것 같아. 형님 너무하십니다.
굉장히 잘하십니다. 아니요! 저희도 열심히 했습니다!
우리 형 느낌.
이제는 신기볼 잡으면 이쪽으로 안 빠져도 돼.
내가 사실 전반전에 혼 엄청 났거든, 감독님한테.
정신 안 차리냐, 이렇게.
음, 뭔가
혼도 나면서 그렇게 하는 거지.
대격돌 후반전에서
아, 봐라, 저거 머리 한 번만 떼주고 싶다.
일부러 붙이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일부러 붙인 건가 저게?
어.
아, 저거 범석이 형도 혹시 저걸 이렇게 하고 계신 건가? 그 두건 아래?
아, 아. 이용호, 이용호 반대쪽.
선생님이 봤거든 그거를.
응.
공 잘못 맞는 거를.
응.
그래서 용우 따닥 이러더라고. 그래서 한번 치고 간 거야.
음, 오빠 사랑하신다니까.
저도 상대팀이지만. 하지만 상대팀이기 때문에 경기 중에는 또 집중해야 돼.
집중을 전혀 못하고 있는데 지금. 아하.
신기한 거기까지 내렸어.
언제 언제 거기까지 내려갔어?
언제 내렸어?
마이크가 좀 불편하시죠?
오, 어, 노래를 잘하시는구나.
<laughs>
<laughs> 용우용 리액션.
아, 아.
나이스. 아, 우연히 good.
아, 아, 아!
와, 아.
송하빈, 송하빈.
송하빈. 하빈이가 벌써 몇 개 막아준 거야 지금.
그니까. 아, 그렇지. 걸어쳐야
음.
히카리가 찔러줍니다.
아,
아, 이용우와 이신기 움직임 좋았는데요.
신경 들어간 거 알고 있었거든. 좀 아까워. 내가 했어야 되는데 저거는. 사실 신경이 뒤에서 흘려 흘려 그랬어. 근데 이제 좀 더 그게 내가 그냥 완전 흘리는 게 아니고 탁 살짝 이렇게 어떤 이렇게 딱 형한테 딱 입맛에 맞게. 형님 아직 고레벨이 안 됩니다.
더 열심히 하는 것으로.
그렇지. 예쁘게 드릴게요 다음에.
<laughs> 완전 억울해. 뿌잉 뿌잉 하시는데?
우리도 너무 안 풀리니까 저런 상황이 나오더라고. 아, 많이 꼈어.
음.
강명 good.
한빈이.
한빈이 귀여워. 더 윈드 노래방 알지? 이별곡.
아, 우리 다시 만, 우리 다시 만나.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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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어, 한빈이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아, 이장우 나이스.
야, 이렇게.
어, 한빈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한빈이 끝까지.
아!
아,
아, 머리 아파. 소리 너무 좋아.
아, 근데 너무 너무 못한다 이렇게 봐도.
제가 빠따 좀 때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빠따는 저기 나, 남일 감독님.
네, 어렸을 때 많이 맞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어머니께? 회초리로. 빨간 몽둥이 어디 있어? 빨간 몽둥이 가져와! 여기 딱 이렇게 서! 이렇게! 이렇게 딱 서! 너 맞을 거야!
P S 피에스디티 온다.
너 맞을 거야! 피에스디티?
어머니가 저희 어렸을 때 이제 훈육을 조금 이제 세게 하셔가지고 초리로 종아리가 터질 때까지 맞고 또 맞고 피고름이 나는 데를 바세린으로 발라주셨던 그런 세대에서 자랐습니다.
또 맞고. 낭만의 시대죠.
낭만의 시대에서 업사이드 업사이드.
낭만의 시대. 아, 잠깐만. 아, 이게 아니야?
음, 아, 업사이드 업사이드 업사이드.
그러면? 골이 아니야? <laughs> 다 좋아.
아이고.
아, 잘했는데.
잘하긴 했어.
송하빈, 송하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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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고급 스킬. 어, 종우가 저걸 때리더라고, 슈팅을.
뭐, 뭐 하는 거야? 뭐.
와, 종우가 저런 거 가끔씩 때려.
아, 기습적으로.
이거 막 말도 안 되는 상황 기습으로.
어우, 힘들어.
나이스. 아, 지훈이 형, 지훈이 형.
황지훈, 황지.
아유, 길게 쳤어.
아이고.
본인이 한 골을 넣고 싶으셨던 거. 카메라 각도 뭔가 하나 넣을 것 같은데. 아!
와. 진짜 저거는 봤는데 막을 수가 없었어.
막을 수가 없네.
아, 막을 수가 없는 코스였어.
울어, 울어.
아, 선호 형이 근데 저거, 아, 내가 선호 형 저렇게 내보냈으면 안 됐는데.
몇 대 맞을래?
그만 손 맞고 들어갔나?
어, 마했어. 하빈이가 또 그거를 손끝에 걸렸대.
아!
아.
게바라의 골로 판타지스타가 일 대 영 앞서갑니다.
<laughs> 힘들어, 힘들어. 잠깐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떻게든, 어떻게든. 하빈이 잘했어. 근데 그 저 형님 말, 말씀 맞는 게 딱 그때 우리 일 라운드 끝나고 이제 판타지랑 마지막 경기 했었잖아. 그 느낌을 알 것 같아서 그러셨었겠구나. 야, 먹을 자격 있다. 상대팀이지만 진짜 멋있었다. 아까 뭐였지? 바라 세레모니? 마음 아프다. 하지만 이렇게 털어버려야지.
항시 좋을 수만은 없는 법.
그럼
그로 인해서 또 열심히 또 하지 않았는가.
요새 좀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타잔이 말이 맞는 게 축구가 이제 이렇게 어려운 스포츠인지 몰랐어.
그때 연속 삼 일로 술을 먹길래 무슨 일이 <laughs> 있었나 했는데
잘 먹지도 못하는 술을. 저런 일이 있었어.
먹을만 했구만.
음.
<laughs> 보여주지도 않네.
우리 팀 뭐 지는 거는 뭐.
라이언, 라이언하츠는 보여주. 오! 오!
어, 그, 음, 우리 팀이었던 우재는 최근에 방송 나왔던 하트페어링이라는 데랑, 아, 그 화가 하는, 아, 승우 앨범 나왔어.
오호. 음. 아. 아.
그 싹쓰리 처음 할 때 제일 잘했던 친구 기억나?
어. 어. 한송아님 동생분.
어, 어.
음.
좀 아쉽지만, 네, 첫 패배.
첫 패배. 그때의 어떤 기분과 지금의 또 임하는 마음가짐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음.
그때 라커룸에서 어떤 분위기였는지와 이동국 감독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 선수들끼리는 또 어떤 얘기를 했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죠.
네. 사실 전반전 끝나고 감독님께 혼 많이 나고, 그 내가 생각해도 너무 이제 범석이 형한테 너무 이제 <laughs> 상당히 자극적인 단어긴 하지만은 뭐 정확한 단어기도 해서 막상 감독님은 끝나고는 좀 독려해 주셨던 것 같아요.
음. 발려서. <laughs> 제대로 발려. <laughs> 음. 음. 음.
지난 경기 때 정말 일 년에 몇 경기 안 나오는 정말 좋은 경기 중에 하나였었고, 그게 카리도 넣고 명준이도 넣고 그 장면들이 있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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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오늘 경기는 정말 일 년에 최악의 몇 경기 중에 한 경기였을 것이다.
음.
빨리 털고 다음을 준비하자. 우리가 일 위긴 하지만은 전력상 오늘 붙어봐서 알겠지만은 상대편 팀이 훨씬 세다.
음. 음. 음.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음.
내가 생각해도 판타지가 우리보다 훨씬 세. 정말 너무 강력한 팀이라서 결과가 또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저때 그 술을 삼 일 먹으면서 고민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할 시간에 그냥 그냥 훈련 한 번 더 하는 게 모르지.
음. 음. 연습이라도 한 시간 더 하자. 음.
근데 그게 마음이 편하더라. 고민하면은 머리가 복잡해지고 이제 훈련하면은 마음이 편해진다는 걸 좀 배웠죠. 그래서 그 이후로도 훈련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저것을 또 뭘로 삼아서 뭘로
뭐지? 그게 뭐지? 그걸 뭘로 변곡점으로 삼아서.
뭐를 변곡점으로 삼아서.
오, 상당히
분투갱신하고 기사회생하시오.
변곡점이라고 아는가 이 문과.
음, 변곡점 알고 문송하지만은 한자는 또 문과 쪽이어서 변곡점 알죠?
<laughs> 네. 변곡점으로 삼아서 더욱 더욱 더욱이 성장하는 판타지스타의 이용우 씨가 되길 바라며.
네. 진짜 저 라이온하츠입니다. 아! 야, 본인이 지금 라이온하츠를 입고 있으면서 판타지스타의 이용우라 확실히.
아하, 저는 저는 이제 이기는 편 우리 편이기 때문에
<laughs> 아, 오늘은 판타지스타만 보인 경기긴 했는데, 아, 음, 네.
라이온 라이온하츠의 이용우 씨 되길 바라면서 <clears throat> 다음 경기는 또 어떠한 저기를 보여줄지 기대하겠습니다.
아, 음, 다음 경기 이제 새로운 또 멤버들도 영입되고 새로운 분위기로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예. 반전의 모습을. 음.
항상 감독님이 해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화이팅해.
음. 음. <laughs>
모든 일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화이팅을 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라이온하츠랑 판타지스타의 이 라운드 순위 결정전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재밌는 경기 있으면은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